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 프로듀서 차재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밖에서 찍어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녹음이 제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점 조금만 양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에게 많은 분들이 카메라를 구입해서 이제 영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떤 카메라를 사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특히나 이런 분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가격 싼데 가성비가 좋은, 성능은 좋은 카메라를 추천해달라고 하십니다. 그런 말들이 의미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당연히 돈을 많이 지불할수록 성능이 좋아집니다. 입문자분들도 그래서 카메라를 살 때 카메라를 추천해달라는 것보다 카메라의 기본적인 스펙을 알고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입문자분들이 카메라를 고르실 때 알아야 되는 7가지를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DSLR과 미러리스의 차이점입니다. 현재 2020년 기준으로 많이 보급화되어 있는 카메라는 스마트폰을 제외하고는 DSLR과 미러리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DSLR과 미러리스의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제 미러리스 카메라를 보여드릴게요. 렌즈가 있고 이렇게 body가 있죠. 렌즈에서 빛이 들어오고 여기에 있는 이미지 센서를 때립니다. 그리고 이미지 센서가 이미지를 디지털화 시켜서 여기 보이는 뷰파인더, 여기 뷰파인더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대로 디지털화된 이미지를 여기 뷰파인더로 볼 수 있는 거겠죠. DSLR은 렌즈의 빛을 통과하면 안에 있는 거울을 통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뷰파인더로 보이게 됩니다. 빛이 렌즈를 통과해서 뷰파인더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디지털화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거죠. 장점과 단점을 조금만 설명드릴게요. 하지만 DSLR 팬들분, 미러리스 팬들분들이 이건 끊임없이 논쟁하는 주제여서 각자 제가 생각하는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들도 이걸 들으시고 이건 아니다 그러시면 자유롭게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DSLR은 거울이 카메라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커요.
무게도 많이 나가고요. 하지만 mirrorless는 거울이 없어서 작고 가볍죠. DSLR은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안에 많은 인터페이스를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 같은 경우 또 오디오 단자 DSLR에 많이 집어넣을 수 있는 반면 mirrorless는 버튼들이 단순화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일일이 설정에 들어가서 일일이 바꿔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를 넣기에는 작은 공간이어서 그런 기능에서 mirrorless가 조금 아쉬운 부분을 보이죠. mirrorless의 큰 장점은 DSLR은 렌즈가 보는 그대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미지가 나올지 예상을 해서 찍을 수밖에 없고, 하지만 mirrorless는 센서가 디지털화된 모습을 바로 보여주기 때문에 바로 알고 찍을 수 있습니다. 2020년 현재는 카메라 시장에서 mirrorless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미지 센서의 크기입니다. 렌즈를 통해 들어온 빛을 디지털화시켜 이미지로 만들어주게 하는 것이 이미지 센서라고 하는데요. 이미지 센서의 크기에 따라 카메라의 용도 또 카메라의 성능에 차이가 나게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이는 이미지 센서 3개를 알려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 큰 센서일수록 빛이 없는 상황에서 잘 찍히고 또 아웃 포커싱이라는 것이 잘 잡힙니다. 아웃 포커싱이 잘 될수록 이미지가 조금 미적으로 나오고 또 다른 배경들을 날려버릴 수 있는데, 그런 것에서 풀 프레임 카메라들이 아주 유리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밤에 이미지를 찍으면 많이 뭉그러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미지 센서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 센서가 클수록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또 가격도 많이 붙습니다. 그런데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 맞는 이미지 센서는 무엇인가? 이거는 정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각 사람마다 자기가 표현하는 게 다를 거고 용도가 다르고 성능이 다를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요. 하지만 보통 입문자분들에게는 APS-C를 사용하시는 것이 일반적이고 또 가격적으로도 가성비가 매우 좋은 이미지 센서입니다. 이번에 S20의 화소가 1억 100이 아니고 1억 800만 화소입니다. 제가 찍고 있는 이 6400이 2420만 화소인데요. 어떤 것이 화질이 더 좋을까요? 많은 입문자분들이 착각하기 쉬우신 게 화소가 높으면 화질이 좋다입니다. 하지만 화소가 높다는 건 이미지가 크게 찍힌다는 뜻이에요. 화소가 높은 것에서 작게, 나중에 후 작업 때 작게 만들면 깨지지가 않아요. 하지만 화소가 낮은 것에서 이미지를 크게 만들게 되면 화질이 깨지게 되죠. 그렇다 보니까 입문자분들이 착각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화소는 화질을 결정하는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소가 높다고 좋은 화질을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의 규격 사이즈가 딱 정해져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4K, FHD, HD 이런 것처럼 몇 가지가 있는데요. 대부분 이거는 익숙하실 것 같아요. 4K일수록 화질이 더 높다고 알고 계시고, 이제 FHD, HD일수록 이제 구시대 화질인 거죠. 아까랑 똑같이 화질을 결정하는 하나의 요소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4K가 FHD보다 화질이 좋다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 화질이 더 좋다라고 느껴지긴 느껴집니다. 카메라마다 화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비디오 테스트, 유튜브에 비디오 테스트를 해서 이 카메라가 어떤 성능을 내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입문자분들은 카메라 회사가 어떤 게 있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5개 회사를 뽑아봤는데, 물론 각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모든 걸 다루기에는 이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입문자분들을 위한 영상이 안 될 것 같아서 방대하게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카메라 시장 회사 순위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다시피 1위는 캐논이고 2위는 소니고 3위가 니콘입니다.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장소 옮겼어요. 이어서 여섯 번째 FPS인데요. FPS는 Frame Rate per Second예요. 무슨 말이냐면 영상은 사실 사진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사진을 1초당 몇 장 찍을 것인가를 보여주는 게 Frame per Second입니다. 책에다가 그림 그려놓고 이렇게 막 빠르게 넘기면은 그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영상이에요. 결국 사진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모션이 부드럽겠죠. 아무래도 많이 사용하는 프레임 레이트를 보여드릴게요. 24, 30, 60, 120 다 무엇을 하는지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24는 영화 같은 미적인 촬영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30은 일반 방송 송출 때 많이 사용을 하고, 60은 흔들림이 많은 스포츠 촬영이나 이런 데 많이 사용을 하고, 또 슬로우 모션을 넣을 때 정말 많이 사용을 해요. 120 같은 경우는 60보다 2배 느린 슬로우 모션, 그러니까 슈퍼 슬로우 모션을 넣기 위해 촬영을 합니다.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필수로 확인해야 되는 게 이 FPS인데요. 요즘 카메라들은 대부분 60fps를 지원하고 있지만 더 느린 슬로우 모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120fps를 지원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말씀드리지 않은 FPS, 예를 들면 40fps나 50fps를 지원하는 모델들이 있어요. 그런 카메라들은 사실 영상을 찍는 카메라가 아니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몇몇 분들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지 않아가지고 아무래도 좀 답답함을 느끼시고 있으신 분들도 몇 분 계실 것 같아요. 카메라의 성능을 확인하는 방법을 유튜브에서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유튜브에 비디오 테스트, 자기가 원하는 카메라의 이름을 대고 비디오 테스트나 카메라 테스트 이런 식의 영상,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이 카메라가 실제로 찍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카메라의 화질과 성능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카메라의 스펙을 초보자분들도 간단하게 알 수 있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는 카메라 렌즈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혹시나 이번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이나 좀 이런 건 아닌데 싶은 게 있으면 코멘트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